무거운 슬래지해머. 일단 고기 스튜 나왔을 겁니다. 고기, 고기 뭐지? 고기 고기 스튜 통조림 맞네. 이거 먹고요. 자, 저 사람들이랑 이제 헤어져야지. 응? 인사. 빠이빠이. <laughs> 보기 좋네요. 이게 약간 채팅을 못 쓰게 되니까 이모티콘으로, 이모티콘으로 적극적으로 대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그 점 때문에 사람들이랑 다툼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시리즈를 관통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 왜냐면은 폴아웃이 이렇게 개막장이 되고 있는 이 상황 자체가 서로 믿지를 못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개막장 스토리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건데, 이 게임에서도 사람들이 서로 믿지를 못하니까 이모티콘으로 해결하는 약간 그런 거죠. 대화 자체도 안 되고. 왜냐면 말해봤자 뭐가 뭐 의미가 있겠습니까? 엽. 아, 아 이런. 어, 아무튼 그래서 채팅을 못 쓰게 한 게 신의 한 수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채팅 썼으면은 겁나 난리 났을걸요? 겁나 싸우고 지들끼리. 그럼 이제 전쟁 일어나는 거죠. 또 지들끼리 편파 생겨가지고 또 이제 어? 오! 그럼 이제 또 그거지. 전쟁 전쟁 War, war never change 이렇게 되는 거죠. 또, 또 이제 싸우는 거예요, 그러면. 엽. 엽. 음? 어, 드론님 안녕하세요. 캐파. 아, 정확히는 그거죠. 몬헌이 터져버렸죠. <laughs> 터져버려가지고 몬헌 보러 오신 분들이 가신 것 같아요. 빠이빠이 한 거죠. 아니, 아저씨 몬헌 벌써 꼬잡하시면 아니에요. 아니, 몬헌 그 스팀 서버가 터졌어요. 자, 어, 아, 안녕 얘들아. 어, 깜짝이야. 불청객이. 아, 잠깐, 내가 불청객인가? 내가 얘네 집에 들어온 것 같은데 지금? 아무튼 불청객임 저놈이. 그런 거임. 아무튼 제가 아니라 제가 제가 그런 게 아니라 스팀 서버가 터졌어요. 그러니까 제 잘못이 아닙니다. 아무튼 그런 거임. 그림물.
뭔가 근데 서버가 터졌는데 아쉬운 느낌이 없어 보이네요. 아니 그냥 뭐, 예. 터졌으면 터진 거죠 뭐.
촌박칠십이님 어서오세요 캡카.
터졌으면 다른 갓게임 하면 되죠. 폴아웃 같은 갓게임을 하면 되죠 또. 인생 뭐 있습니까? 멋대로 손놈이랑 같이 게임을 더 못해서 좀 아쉬운 건 있긴 한데 괜찮아요. 또 하면 되죠 뭐.
에스페셜리스트롤님 어서오세요 캡카.
<laughs> 아무튼 제 탓은 아닌 듯함. 예, 아무튼 아닙니다. 아무튼 내 탓도 아님. 그런 거임. 그림물. 아하. 아. 아. 아, 진짜요? 어, 원래 그런가? 딜, 딜 양이 어느 정도 이상이 안 나오면은 템이 안 나오나봐요. 저도 잘 모르는데. 오. 와, 그런 시스템이 있을 줄이야. 그럴 줄 몰랐네요. 약간 한수저 하려는 사람들을 막으려고 한 건가? <laughs> 약간 이런 거죠.
에스페셜리스트롤님 어서오세요 캡카.
이제 그 딜 양이 어느 정도 나와야 템을 가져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일정 이상 딜을 넣지 않으면 템을 못 먹는 그런 시스템인가 봐요.
더킨즈님 어서오세요 캡카.
옆. 어라, 몬헌의 총이? 아, 사실 예, 몬스터헌터입니다 이거. <laughs> 몬스터헌터 맞죠? 이게 괴물들이 잔뜩인데 인간이 없잖아요, 인간이. 이것도 몬스터헌터입니다 사실. 아무튼 아닌 거임. 스코치드도 다 괴물이죠, 괴물. 몬스터. 그리고 날아다니는 몬스터도 있잖아요, 여기에. 비룡종. <laughs> 비, 비룡종. 그러니까, 그러니까 몬스터헌터랑 다를 게 없죠. 다른 점이 있다면 폴아웃 칠십육은 오늘 터지지 않았습니다. 그 점에서 폴아웃 칠십육이 몬헌을 이겨버렸죠. 이럴수가.
더킨즈님 어서오세요 캡카.
분명 한 시간 전에 리코리코찡 목소리도 들렸는데 리코리코찡이랑 같이 하다가 서버가 터져가지고 조기 퇴근했습니다. 리코, 리코 조기 퇴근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 됐으면은 다시 불러서 하려고 했는데 상태가 영 아니더라고요. 저만 터진 게 아니라 다른 그 게시글에 아예 피씨 서버 터진 거냐고 스팀 그런 식으로 막 나오더라고요. 그래갖고 저만 그런 게 아니군요 뭐 이런 게 나오길래 오늘은 아, 날이 아닌가 보다 싶어서 리코는 예 멋대로 그냥 어? What? What?
폴김이 아닌 몬헌이 터졌다고요? 예, 정말이에요. <laughs> 하하하. 폴김이 몬헌을 이겨버렸잖아. 폴김은 터지지 않습니다. <laughs> 왜냐면 그렇게 몰릴 인원이 없거든요.
에스키카로일님 어서오세요. 캡파.
아, 이게 아닌데? 아, 아니요. 아무튼, 아무튼 폴김이 이긴 거임. 아무튼 그런 거임. 뭔가 말을 이상하게 한 것 같은데?
에스키카로일님 어서오세요. 캡파.
아, 어, 레드 에일 만들어도 되나? New River Red Ale. New River Red Ale. 그래서 폴김이 터진 게 아니라 몬헌이 터져가지고 지금 게임 바꾼 거예요. New River Red Ale 만들어도 되니? New River. 아, 안된다. 안되고. 폴아웃이 이겼습니다. 크, 존버하면 성공한다. 그런 거죠. 아, 이거 이미 만들었네. New River Red Ale. 보드카, 와인. 보드카, 와인, 럼주. 필스너 맥주. 아니, 아니야. 아니, 너무 밝아. 아! 너무 밝어. 너무 밝은 거 싫어. 난 벽이 좋아. 아. 어, 럼주랑 와인이었나? 와인, 타르베리. 럼주, 스냅테일 갈대. 아, 이거 만들려고 했는데 스냅테일 갈대가 안 꺾였구나. <laughs> 정신, 정신승리 같은 느낌이지만 뭐. 아무튼 이긴 거임. 그런 거임. 어, 잠깐만. 송진으로 보드카 만들 수 있네. 송진은 나무 있는데 돌아다니면은 보일 거예요. 오, 그러면은 뇌버섯은 뭐야? 호피헌터? 아니야, 이건 아니야. 어, 그러면 발광송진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근처에서. 몬헌 반성하자. 아, 이게 몬헌. 그 질 수도 있죠. 지는 날도 있는 법이지. 폴김한테 지는 날도 있는 법이지. <laughs> 꺼이 꺼이 꺼이. 아, 번역이 좀 바뀐 듯 한데요. 이전에는 맥주 발효 중 이런 식으로 떴던 것 같은데, 아, 그 패턴이요? 몇 번 바뀌긴 했어요. 아예, 아예 영어로만 뜰 때도 있었긴 했는데, 한번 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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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되게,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어, 그래? 이거 하자. 고기도 필요하긴 하니까. 고기, 고기, 고기. 폴김하고 비교당한 시점부터 진 거임. 아, 맞습니다.
어디, 그 저기 뭐야, 그 뭐지? 어, 몬헌, 몬헌이야말로 어디서 정신승리를 하려고, 음? 어? 오, 뭐야? 야! 야마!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야마! 이, 이놈의 자식! 어! 아, 공격한다. 아! 아! 아, 미친. 아! 뭐야, 갑자기? 갑자기 뜬금없이? 좋아, 지붕에서 싸워주지. 이 자식, 일로와봐, 이 자식아. 의상. 약간 저항성을 위해서 파워머 있고요. 아, 미친, 남의 집에 뭐 하는 거야? 아하. 얘 왜 여기 있지? 그 퀘스트에서 나오는 그런 애라면은 걔는 이제 저기에요. 아, 걔는 딴 데 가거든요? 공격 안 하고. 근데 왜 여기 있지? 일단 잡읍시다. 온 김에. 아프죠? 얍. 아, 아, 오! 야! 오, 내 발전기! 안 돼! 어! 아! 자, 요, 요거를 수리, 수리. 오! 내 발전기를 박살내다니 용서할 수 없다. 미사일을 꺼낼 때가 된 것 같군. 어딨어, 이 자식. 랄랄라. 어? 아이, 조준 왜 안 돼? 어, 됐다. 조준! 으아! 아, 이것도 렉이 좀 있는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이놈! 이놈! 으아! 이놈 어디 나무를 이용해서, 어? 어, 오! 로봇도 같이 싸워주고 있어요. 저기, 그, 초보자 퀘스트 때 생존 능력 높여주는 그 기술, 그거 가르쳐주는 로봇이 여기 근처에 있죠. 오, 미사일 뚫고 들어왔네, 저걸. 얘가 왜 갑자기 여기에 등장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넌 딱 걸렸다. 일로와, 이 자식아. 아, 이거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어? 아, 미사일 떨어졌다. 미사일 다 떨어졌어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 어, 뭐야, 어디가? 어, 이놈이 집을 지금 방패막이 삼아? 이 자식아.
아, 근데 스코치비스트 이거 너무한다. 공격 몇 번 했다고 한 세 번 했나? 제 지붕이 무너지네요. 제 마음도 무너지고. <laughs> 죽인다. 죽인다. 엽. 죽인다. 아. 어, 이 자식. 나무 뒤에 숨어. 어, 날개는 안 맞나? 머리. 날개는 안 맞는 것 같은데? 날개 부입하기 안 되는구만, 이거. 아. 엽. 제가 부입하기 퍽을 안 찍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오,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아프죠? 아, 아야야야. 이런. 어디, 어디, 아야야야. 어? 왜 안 맞아, 이거? 올라타시면 가능하실 듯. 아, 올라타는 기능은 이 게임이 없죠. 헉! 아니야, 아니야. 없는 게 아니야. 만들 필요가 없었던 거야. 아, 예, 그런 겁니다. 만들 필요가 뭐가 있, 있겠습니까? 어, 그, 그 뭐냐, 예? 어, 예. 그 천한 것들이나, 어, 이런 거 타고 다니는 거죠, 예? 아무튼 그런 거임. 쉴드를 치려다 보니까 뭔가 이상해졌는데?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이거 단발, 단발이 더 세졌는데, 뭔가? 제가 단발 퍽을 찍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훨씬 데미지가 좋아졌는데, 진짜로? 아, 좋습니다. 아프죠? 근데 이게 그 쏘는 속도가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속도가 너무 느려요. 어딨어, 어딨어. 얍. 속도가 너무 느려서. 야! 참, 죽이기 전에 이거 술 먹고 죽이는 거 있거든요. 술 먹은 상태에서, 술에 취한 상태에서 죽이는 거 있거든요. 그거 하겠습니다. 후! 어딨어? 어? 오, 되게, 되게 아래로 내려왔다. 라, 이 자식아. 저 집 옮겼냐고요? 아니요, 집 안 옮겼어요. 근데 여기서 이러는 거예요, 제가. 얘가 여기 나오는 곳이 그 퀘스트로 나오긴 하는데, 퀘스트로 나온 애는 공격을 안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오늘 괜히, 괜히 와가지고 공격을 하네요. 진짜로 빨리 이사해야 되나? 아, 이 자식이 내 집을 부수려고 하네. 아, 이놈이?
아, 날개 안 맞네 진짜. 날개는 피격 판정이 아예 없나 본데요? 좋아, 이제 진짜 한 방이면, 한두 방이면 죽을 것 같으니까 어, 다시 취해서. 아, 이 자식이 날개 안 맞네. 날개 잡았다. 어? 도전과제 왜 안 돼?
On the bright side, one day they'll rebuild this good world, and I'll be here to see it.
어? 아, 도전과제 안 돼요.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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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어, 안녕 플로피. 어, 미스터 플로피가 저를 도와줬어요.
I can't see it. I don't have eyes.
Thank you. 으아, 다 뽀개졌네. 이거 회로, 회로 떨어졌다. 아, 근데 취한 상태로 하는 거 왜 안 되지? 오, 저소음 동조 펌프 액션 산탄총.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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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머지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어, 집이 좀 많이 부서졌을 것 같은데, 어, 채집이네? 박살난 부분을 좀 확인을 해봐야겠어요. 아니, 쟤가 왜 여기, 여기서 저러는 거야? 패치됐나? 퀘스트 몹들이 아무나한테 시비 걸 수 있습니다. 와, 지붕 다 날라갔고요. 지붕 다 벗겨졌네. 지붕이 탈모됐어요. 탈모. 탈모! 그리고 에이, 오, 내 텐트도 부쉈어. 이, 이런 나쁜 놈. 용서할 수 없다.
스키니시후스님 어서오세요.
아, 이건 안 할 거야. 이건, 이건 안 하고.
키니시후스님 어서오세요. 캐파.
그냥, 어, 있던 지붕이나 다시 이참에 이사각. 그, 오늘 일단 부동산을 좀 보려고요. 부동산. 오늘 부동산을 좀 보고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 아까 봤던 사람 저기 또 이쪽에 온 것 같은데? 됐다. 일단 급한 데는 다 수리가 됐고, 회로가 없어서 지금 터렛들을 수리를 못하고 있죠. 어? 저 사람 저기 있네. 아까 봤던 사람. 와, 여기도 부쉈어. 음.
Well, to the happy camper.
수, 어, 액자도 수리해야 돼? 포스터? 오케이. 나머지는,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아무튼, 네, 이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더 귀찮아졌어요. 일단은 제 생각엔, 어, 어? 뭐 언제 발사했대? 근데 뭐 이렇게 발사했냐? 뭐지? 제가 처음에 썼던 것보다 더 못 쐈는데요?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어, 땅 좋고 전망 좋고 남향으로 이사 갑시다. 저도 이제 그 물 좀 있고 그런 곳으로 가려고요. 그래서 어, 화이트 스프링이 일단 중요한 곳이니까 여기도 갈 수 있고 제 무덤도 갈 수 있고 진창으로도 빨리 이동할 수 있고 여기 핵미사일 떨어지는 곳으로도 이동할 수 있는 가운데 이곳, 이곳으로 일단은 이사를 해보려고요. 근데 이사하기 전에 이게 어, 그 청사진으로 이게 되나 모르겠네. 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청사진. 어? 이거 다 된 거야? 아, 이거 되게 옛날 버전 집인데? 에이, 그냥 처음부터 다시 만드는 게 낫겠다. 근데 제 핵융합 발전기가 아까워서 보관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와, 렉 걸린다. 일단 이거는 제 옛날 집이고요. 옛날에 확장하기 전 집이고. 왜 이거 여러 개가 됐지? 이거는 가장 기본, 기본 집이었고, 기본 캠프였죠, 캠프. 그럼 잠깐만, 이거를, 어, 청사진. 광범위 선택이 뭐야? 이게 여러 개 하는 건가? 예전에 안 됐었는데, 이거? 아, 여전히 안 되네요? 잘 안 돼. <laughs> 이게 뭐야? 안 되잖아. 아이, 정말. 에이, 그냥 그거 해야겠다. 강제로 이사 가는 거 해야겠다. 강제로 그냥 가는 걸로 해버리고요. 일단 발광, 발광 송진, 발광 송진을 찾으러 갈 거예요. 발광 송진. 그래야지 술을 만들 수 있어서 나무 많은 곳으로 좀 돌아다니면 되겠죠? 발광 송진.
근데 좀 남쪽으로 가야지 발광송진이 많은 것 같긴 한데, 살짝 올라가 보고 발광송, 아니야, 여기서는 못 봤어. 그냥 아래로 내려갈게요. 남쪽으로 쭉 내려가고, 어... 대충 나무 있는 쪽으로 쭉 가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발광송진. 화이트 스프링 쪽으로 가볼까? 화이트 스프링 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발광송진이 좀 많을 것 같은데, 예전에 거기 화이트 스프링에 핵미사일 떨어졌을 때 근처에서 좀 많이 그거를 먹었거든요. 발광송진이 시퍼렇게 반짝이는 발광송진이 돼가지고, 아이 귀찮다. 그냥 빠른 이동할까? 그래요, 저 빠른 이동 할 수 있으니까 가자. 이왕이면 이렇게 다 박살낼 수 있는 그, 어, 전설템, 전설템 나오는 곳, 거기로 가죠.